간화에서 알 수 있는 게 최대값이 마이너스 이인 이차 함수, 아, 최대값이 x가 마이너스 이에서 라고 했으니까 얘는 엎어져 있는 이차 함수인데 마이너스 사에서 영이라 그랬고 대칭축이 이라 그랬고 그러면 대칭성에 의해서 얘가 영이 돼야 되는 형태죠. 마이너스 이죠. 그래서 간화를 그려보면 이러면 기역은 바로 해결이 됐고 기역은 여기서 참이 되는 거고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면 여기죠. 여기서부터 요렇게 마이너스 일까지 내려가는 형태 중에서 최소값은 일일 때, 여기 좀 높이가 안 맞네. 일일 때 최소값이 된다라는 거는 또 쉽게 알 수 있는 형태고, 문제가 디귿인데 P에서부터 P 플러스 이까지 중에서 에프엑스의 최소값을 지피라고 할 때라는 이 지피 개념이 안 와닿는 거잖아. 얘, 그, 얘를 좀 크게 그려볼게요. 연습을 해봅시다. P에서 P를 결정했을 때 지피라는 거는 P를 결정하면 그 함수 값이 지피가 돼요라는 이야기인데, P를 결정할 것은 경계에서 정의역에서 왼쪽 경계를 결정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연습입니다. 여기는 P가 만약에 여기 있다고 치면, P가 일 번 지점에 위치한다고 치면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예를 들어서 여기가 P 플러스 이다. 여기까지. 요 그래프 중에서는 얘가 P가 되고 얘가 P 플러스 이가 되면 이 중에서 최소값을 지피라고 하자라고 했죠. 여기서 오까지 중에서 제일 작은 최소값은 얘가 되잖아. 이 그림에서는 이 그림에서는 지피를 뭐라고 볼 수 있을까? 에프피라고 말을 할 수 있을까? 그러면 얘가 어? 항상 그런가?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언제 달라질까?
어, 이보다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꼭 넘어가야지만 달라질까? 넘어가는 거 한번 그려볼게. 그러면 넘어가서 예를 들어서 P가 여기 있다면 P가 여기 있고 P 플러스 이가 요 정도에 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함수가 이렇게 생길 때는 최소값이 여기죠. 자, 잘 생각해봐. P는 여기 있어. P 더하기는 여기 있어. 이 값이 뭐가 되느냐 그러니까 P를 결정했을 때 최소값인 지피라는 개념이야. 그럼 얘는 뭐랑 같을까? F에 뭐라고 표현하면 제일 적당한 말이 될까? P 플러스 이죠. 그래서 어느 정도 P가 넘어가게 되면 지피 값은 P 플러스 이를 대입한. 그럼 얘는 에프피를 왼쪽으로 평행이동한 거랑 같죠. 그럼 얘가 이 지피가 에프피가 에프피 플러스 이가 되는 건 언제 달라질까? 얘는 왼쪽이 낮고 얘는 오른쪽이 높지. 얘는 왼쪽이 높고 오른쪽이 낮지. 둘 중에서 높낮이가 달라지는 게 뭐가 있나 봐. 언제 달라질까? 대칭축을 기준으로 요런 정도로 표현해 볼까? 어, 요렇게 표현이 됐을 때 노란색을 여기가 만약에 P가 되고 여기가 P 플러스 이가 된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요까지 함수 중에서 제일 작은 거는 에프피랑 F의 P 플러스 이가 둘 다 제일 작으니까 이 둘은 일단 같죠. 요렇게 될 때의 왼쪽이면 파란색이 되고 오른쪽으로 가면은 주황색이 되는 거잖아. 그럼 P 기준으로 해보자. P가 여기 있을 때 P가 요쪽으로 가게 되면 주황색 그래프로 가게 되는 거고 요 왼쪽에 P가 있으면 파란색 그래프로 가게 되는 거잖아. 여기까지 이해되겠습니까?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의 간격이 얼만데? 이죠. 근데 여기 대칭축이 마이너스 이거든. 그럼 이 식이 얘랑 얘가 달라지게 되는 이 P의 경계치는 어디에서? P가 마이너스 삼 경계로 마이너스 삼보다 왼쪽에 있으면 지피는 에프피가 되고 마이너스 삼보다 오른쪽에 있으면 주황색 그래프가 되어서 지피는 F의 P 플러스 이가 돼요 라는 거죠. 그러면 요 그림을 가지고 지피를 그려보자. 요거는 알고 있는 거니까 얘는 지웁시다.
자, 얘가 마이너스 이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사고 여기는 영이 되고, 그 다음 마이너스 삼에서 뭔가 변화가 생기는 거 이제 알게 되었지. 그러면 P가 마이너스 삼까지 가는 동안은 P가 마이너스 삼까지 가는 동안은 지피 그래프는 에프피랑 같은 거예요 라고 해서 얘를 따라가면 돼. 따라가, 여기까지 따라갔죠. 그 다음에 P가 마이너스 삼을 넘어가게 되면 지피는 뭐를 그려라? 에프피를 왼쪽으로 두 칸 당겨서 그리세요. 그럼 여기에서 왼쪽으로 두 칸 당기기 위해서 준비된 그래프는 얘잖아. 얘를 왼쪽으로 두 칸 당기니까 이 점이 여기로 오는 거고, 요 그래프가 두 칸 당겨서 여기로 오는 거고, 요 그래프 라인 따라서 똑같이 여기서부터 이런 형태로 그래프가 생기는 거죠. 이해되겠습니까? 그래서 요, 여기에서 파란색 그래프가 지피 그래프입니다. 마이너스 삼 기준으로 꺾여 있는 형태로. 요거 가지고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요로 요로 지피의 최대값이 일이에요 라는 말은, 여기 함수값이 일이에요 라는 말은 뭐를 알려주고 있습니까? F의 마이너스 삼이 일이에요 라는 힌트를 알려주죠. 그럼 이 힌트는 왜 줬을까? 에프엑스 결정하세요. 잖아. 마이너스 사랑 영을 여기로 갈게요. 에프엑스는 음수 최고차 모르겠고요. 그 다음에 x랑 x 플러스의 사인데 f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대입을 했더니 마이너스 삼 에이, 왜 마이너스 삼 일이니까 얘 마이너스 삼 에이죠. 이게 일이 된대. 아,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겠네. 얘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입니다. 그러면 f의 마이너스 이는 a 마이너스 삼분의 일 적고 x 자리에 마이너스 이 넣고 여기에 마이너스 이 넣으면 이겠지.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삼분의 사가 되어서 얘는 맞는 말이 되고.